이 핵심 경쟁력들이 줄어들 기미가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많이 올라가고 부침이 있고 했지만 저는 장기적으로 갖고 있, 있을 때, 장기적이란 말은 이, 삼 년이 아니에요.
음,
분명히 한 오 년에서 십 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장기적으로 갖고 있었을 때 저는 분명히 우상향하는 회사다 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것들은 이제 지금까지 말씀을 드린 건 리서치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리서치를 되게 얕게 한 상태에서 개미들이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잘 나올 수 있는 조건들이라고 한다면, 사실 남들처럼 십 퍼센트 수익률을 원하지 않잖아요.
음, 음, 음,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야 투자자들도 경제적 자유를 달성할 수 있거든요. 그러려면 사실 매출이 다 반영돼 있으면 조금 곤란해요.
어, 어.
매출이,
계속 더 나의 성장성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요.
음,
이 경쟁, 이 경쟁력보다 매출이 덜 반영돼 있어야 돼.
음,
그래야 이 재무제표 헌터들이 불러, 달라붙지 않아 있거든요.
음,
그러면 저평가돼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면 제가 아까 넷플릭스를 말씀을 드렸을 때도 가격을 높일 수 있는 여지가 여러 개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자체가 이, 여, 이 여지의 매출이 아직 반영되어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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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구글을 말씀드렸을 때도 구글에서 하고 있는 수많은 리서치와 수많은 다른 사업들이 반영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여기서 나올 앞으로의 매출들이 반영되지 않은 거거든요.
음, 음.
아직 얘네들이 하고 있는 것들 중에서 무언가는 재무제표에 반영이 돼 있지 않으면 분명히 그 회사는 저평가돼 있을 확률이 높고요. 그런 게 있을 때 사실 수익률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 카카오가 몇 년 전에 예를 들면 뭐 그렇잖아.
그렇죠. 네.
그때도 뭐 매출액 하나도 거의 안 나오고 계속 투자만 계속 했을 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카카오가 게임 사업을 하지 않고 매출 버튼을 누-, 누르기 전에 유저만 모았을 때 딱 그때가 투자하기 가장 적기인 거죠.
음, 음, 그렇죠. 말 나온 김에 그러면 지금 현재 카카오나 우리나라 네이버, 삼성전자 이런 거는 우리 그래도 다 일 등 기업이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보세요?
아, 우선 기본적으로 제가 아까 이제 해외에서 이제 십 년 전부터 이제 주식을 투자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아마존과 구글을 추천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지금은 이제 넷플릭스와 구글이지만 그때 이제 나는 곧 죽어도 국내를 투자하고 싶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가끔씩 있었거든요.
음, 아, 그래.
예, 진짜 해외 계좌가 없다.
네, 네, 네.
곧 죽어도 국내를 투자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저는 네이버 카카오를 추천드렸어요. 예.
음, 네이버 카카오. 네.
네이버 카카오는 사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우리가 모르는 회사가 아니잖아요.
음,
기본적으로 뭐 리서치를 할 필요도 없어. 예, 뭐 다 카카오톡으로 얘기하고 다 네이버에서 뉴스 보고 검색하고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경쟁력이 적어도 저는 단기간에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아까 말씀드렸던 핵심 경쟁력들, 네이버에서는 검색을 하고 카카오에서는 메신저를 한다.
음,
음. 나머지는 결국 그 경쟁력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 핵심 경쟁력들이 줄어들 기미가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네이버 카카오는 뭐 많이 올라가고 부침이 있고 했지만 저는 장기적으로 갖고 있, 있을 때, 장기적이란 말은 이, 삼 년이 아니에요.
음,
분명히 한 오 년에서 십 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장기적으로 갖고 있었을 때 저는 분명히 우상향하는 회사다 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어쨌든 그, 그 회사들도 아까 말씀하신 경쟁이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없는 기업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네이버, 카카오 둘 다 이제 이 네 가지로 본다면 둘 다 경쟁이 없어요.
음, 그렇죠.
하지만 그렇다고 진짜 경쟁이 없냐? 경쟁이 있거든요. 네이버만 하더라도 폰으로 오면서 구글이 모바일에 대한 검색을 많이 뺏고 있어요.
아, 그렇죠. 많이 뺏기죠.
그리고 카카오도 사실 십 대로 내려가면 십 대들은 카카오 안 써요.
아, 맞다.
다 페이스북 메신저, 인스타 디엠 써요.
맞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네이버 카카오의 브랜드 가치가 여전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경쟁과 브랜드 가치에 있어서 충분히 좋은 기업이다 라고 생각하고, 시장 성장성.
음, 음,
지금 오프라인의 모든 것들이 온라인으로 넘어오고 있잖아요.
음,
지금 카카오와 네이버가 뭐 핀테크를 하고 이것저것 하는 게 결국 오프라인의 것들을 아이티로 옮기는 건데, 온라인으로 옮기는 건데, 이때 지금 네이버와 카카오가 하는 것들이 커머스가 됐건 뭐가 됐건 다 성공적으로 이 핵심 경쟁력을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음, 음,
이렇게 넘어오는 시장들은 앞으로 충분히 더 많을 거고 성장할 거거든요.
음,
아직도 지금 커머스 전체에서 온라인 비중이 반, 반이 안 되거든요.
음,
미국은 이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성장할 여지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매출에 있어서 사실 뭐 네이버와 카카오 둘 다 어느 정도 이들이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매출도 많이 나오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어, 저는 뭐 충분히 신사업을 할 수 있는 여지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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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부분은 뭐 약간은 controversial하지만 저는 뭐 충분히 괜찮은, 이 기준에서도 괜찮은 기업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회사로 판단되면 어, 어느 정도까지 가져가야 팔 때를 생각하고 계시는가요?
네.
아니면 어느 정도까지 가져가, 끝까지 가져가야 되나?
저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파는 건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이 회사의 경쟁력이 없어졌을 때, 또 하나는 이 회사 말고 다른 좋은, 좋은 살만한 게 생겼을 때. 예.
음,
아, 또 하나가 더 있다. 또 하나는 이 회사가 주가가 overvalue 됐을 때, 제가 생각하는 가치가 있는데 그 가치보다 너무 많이 높아졌을 때. 예, 이 세 가지 이외에는 저는 거의 팔지 않아요.
엄청 심플하네요.
예.
어, 이게 정답인데, 투자할 때.
그죠?
음,
근데 다들 너무 복잡하게 하세요. 다들 머리가 너무 좋은가 봐.
나 이렇게 복잡하게 못 하겠는데, 예.
맞아. 맞아.
이게 아마 다들 너무 그러니까 빨리 부자가 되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음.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약간 이렇게 천천히.
이게 오히려 천천히 가는 게 더 빠른 길인데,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뭐 제가, 저도 해봤지만, 이게 결국 빨리 가려다 보면 여기 부딪히고 저기 부딪히고 저기 부딪히고 뭐 이러다 보면서 좌충우돌 하다 보면 결국 천천히 걸어가는 것보다 못할 때가 많더라고요.
아, 맞아. 그럴 수 있죠.
음.
예.
그럼 이제 투자할 때 반대로 이런 기업은 투자하면 안 된다.
네네. 네네네.
이런 기준이 있으신가요?
아, 저는 근데 우선 아까 말씀드린 것들의 반대 방향이 되는 것들은 거의 투자하지 않아요.
네.
특히 이 두 가지. 경쟁이 너무 치열하면 전 투자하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경쟁이 없을 순 없어.
맞아요.
근데 경쟁이 제가 보이는 경쟁과 경쟁만 이렇게 딱 단순하게 있는 기업들은 그래도 좀 분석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진짜 엄청난 경쟁에 있는 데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런 산업들은 사실 저는 그냥 시작도 안 해요. 예, 그런 기업들은 이 기업의 속속들이를 알기가 너무 힘들어서, 예, 리서치의 양이 너무 많아서 우선 거의 투자하지 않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산업이 성장하지 않은데 예를 들면 다른 이유로 투자하는 적도 많이 있어요.
음,
그런 경우도 이제 저는 자주 있는데 사실 누군가가 물어본다면 저는 산업이 성장하지 않으면 그냥 다른 이유 다 제쳐두고 투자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예.
음, 음,
사실 산업이 투자하지 않은데 이걸 거스를 만큼 수익률을 내는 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산업이 성장하지 않으면 시간이 내 편이 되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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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산업이 성장을 할 때는 내가 가만히 있을 때 내 주식이 오르지 않아도 시간은 내 편이니까 산업은 성장하니까 너무 편하게 기다릴 수 있는데 산업이 성장하지 않을 땐 시간이 내 편이 아니니까 사실 좀 심리적으로도 너무 조급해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뭐 저는 뭐 산업이 성장하지 않아도 투자할 경우가 있지만 초보자들은 산업이 성장하지 않을 땐 투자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뭐 이 두 가지만 사실 잘 지켜도, 아 그리고 저는 또 하나 이제 너무 다양한 사업을 하거나 대기업의 하청업체 이런 회사들은 또 투자하지 않아요.
음, 음,
이런 회사들도 사실 리서치가 너무 어렵다.
음.
네. 근데 뭐 우리나라에서 사실 슈퍼, 슈퍼개미 뭐 배 대표님도 많이 투자하셨을 것 같긴 하지만 국내에서 많은 슈퍼개미 분들은 사, 사실 대기업의 하청업체에 투자하지 않고서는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또 많진 않잖아요.
그리고 또, 음, 음, 그렇죠.
예, 반도체 하청업체 이런 거 투자 안 하고 어떻게 돈을 벌겠어요.
음, 맞아요.
예, 저는 해본 적은 없지만.
음,
근데 사실 이런 거에는 저는 이제 대표님처럼 좀 많은 리서치의 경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긴 하고요.
음,
예, 좀 이렇게 리서치를 저처럼 이제 좀 많이 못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이런 어려운 회사들보다는 좀 간편한 회사들을 투자하는 게 더 좋지 않나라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일단 그러면 경쟁이 치열하다. 테슬라는 그럼 어떻게 경쟁이 치열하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테슬라는 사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방법에서 말씀드리면 경쟁이 있지만 테슬라가 너무, 너무 빨리 시작을 했기 때문에 브랜드 가치가 압도적인 회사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경쟁이 없다라고 보기엔 이제 너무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이쪽 시장에 뛰어들었고요.
그렇죠.
예. 하지만 다른 어떤 자동차 회사들이 뛰어들어도 지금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에 갖고 있는 브랜드 가치를 감히 근접조차 할 수 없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뭐 저는 valuation의 문제지 그냥 회사로만 봤을 때는 그냥 뭐 두말할 나위 없죠.
그렇죠.
예, 너무 좋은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브랜드가 너무, 음.
네.
재무제표는 아, 보시, 아예 안 보시나요?
아우, 저 재무제표 엄청 자세히 봅니다.
아, 뭐, 의외, 의외시. 아까 전에 그거만 봐서는, 아, 재무제표 안 보실 것 같은데.
아우, 아니, 아니요.
<laughs> 네.
저는 재, 그 재무제표를, 그러니까 저는 이제 완전 초보자들은 재무제표 없이 그냥 우선 투자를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어느 정도만 이게 좀 진지하다면 전 재무제표는 무조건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 아,
예, 재무제표는 사실 예, 안 보면 안 되죠.
그렇죠.
재무제표가 자, 그 기업을, 그러니까 그 기업의 언어잖아요. 예, 이 기업을 표현해주는 수단인데, 그러니까 제가 기본적으로 재무제표를 보는 시각은 이 회사를 버-, 바라보고 이 회사가 나아가는 방향을 재무제표로서 확인을 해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음, 음,
확인을 하지 않고 이 스토리만 보면 이 스토리에 다른 변수들, 중요한 변수들이 빠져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스토리대로 가고 있는데 재무제표가 반대로 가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예를 들면 내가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는데 삼성전자에서 시작한 커피숍에 투자 아이디어로 투자를 한다. 말이 안 되잖아요.
음,
근데 누군가는 잘 모르면 그렇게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잘 모르는 사람은 이 기업의 되게 작은 사업부가 잘 될 줄 알고 투자를 하는 건데, 사실 이런 것들은 이제 잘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선 사업보고서를 자세히 보고 재무제표를 보고 이러면서 검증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음,
아까 제가 넷플릭스를 말씀을 드렸지만 넷플릭스도 분명히 컨텐츠, 투-, 컨텐츠에 대한 투자를 무지막지하게 하거든요.
음,
근데 이 컨텐츠 투자에 대한 투자가 합리적이냐 아니냐는 재무제표를 봐야 알 수 있거든요.
음, 음,
재무제표를 보지 않고 아, 여-, 여기는 컨텐츠 투자를 하는 회사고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하기엔 이거는 투자이기 때문에 투자가 무조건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이게 합리적이냐라는 걸 봤을 때 보려면 재무제표를 보지 않고선 절대 설명할 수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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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재무제표를 봤을 때 충분히 합리적인 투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재무제표 보실 때 제일 이렇게 중요하게 보는 항목들은 어떤 거예요?
그거는 사실 회사마다 전혀 다르다고 생각해요.
아, 회사마다 다르다.
예.
네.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제 재무제표를 볼 때 가장 유심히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재무제표는 회사를 담, 다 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죠. 회사마다 좀 틀리고, 그죠?
예. 그러니까 투자를 하다 보면 뭐 질문 많이 받으시겠지만 뭐 valuation도 그렇고 여러 측면에서 하나의 공식으로 여러 개를 해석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아, 내가 이 투자법을 깨달았기 때문에 나는 앞으로 모든 내 투자에 이 투자법을 적용할 거야.
음,
근데 저는 그런 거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재무제표도 마찬가지거든요. 재무제표도 이 회사, 어떤 회사냐, 회사냐 따라서 중요한 항목이 전혀 다르고요. 봐야 될 항목이 전혀 달라요.
음,
그리고 같은 산업이라고 하더라도 재무제표를 다르게 작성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재무제표를 볼 때는 저는 꼭 이 재무제표가 나타낼 수 있는, 회사를 나타낼 수 있는 한계를 명확히 알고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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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은 사건도 이 재무 담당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이 같은 사건을 어디에 배정하느냐를 거의 임의로 결정할 수 있고, 이게 회계적인 원칙에 충분히 맞을 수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걸 어디다가 배정하느냐에 따라서 재무제표가 전혀 다르게 보일 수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무제표를 보실 때 꼭 재무제표의 한계를 명확히 알고 봐야 되고, 근데 이게 너무 복잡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재무제표는 좀 중급, 어느 정도 진지한 사람들부터 좀 보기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전에는 사실 그냥 좀 심플하게 이 재무제표 없이 보셔도 충분히 큰 투자에서는 괜찮을 수 있다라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재무제표 이외의 부분은 심플하게 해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음,
전 재무제표는 자세히 알아야만 된다고 생각해요. 예, 저 두 개는 조금 다르게 가고 있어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뭐 지금 국내외적으로 뭐 전쟁도 있고 뭐 변수가 상당히 많은데 앞으로 뭐 시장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 말씀 해주세요.
네네. 그러니까 그 지금 되게 변수가 많은 상황이고 주가가 떨어졌는데, 사실 저는 너무 다행히도 현찰의 비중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너무 좋은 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저도 되게 많은 경우에 현찰의 비중, 그러니까 저는 항상 현찰의 비중을 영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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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저 코로나 초창기에도 현찰 비중이 없었거든요. 지금 되게 많은 분들이 그런 상황이실 것 같고, 근데 그럴 때는 어, 이렇게 떨어질 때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사실 되게 많은 해답은 그냥 기다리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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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른 시각일 수 있겠지만 저는 빠르게 부자가 되려고 노력을 하면 할수록 더 거지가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냥 약간 포기하면 포기할수록 더 수익률이 좋을 수 있다?
정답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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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주가가 조금 떨어졌을 때, 아, 이때 내가 무언가 막 드라마에선 그러잖아요. 막 주가 폭락하면 막 어떤 전략을 세워서 이거를 반등시키고 막 이러는데, 그런 것들이 오히려 저는 더 망하는 지름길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분명히 좋은 회사에 잘 투자를 했다면 어느 정도의 주가 하락은 오히려 기회로 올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사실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린 뭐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이런 모든 회사들을 보면 이 회사들이 모두 뭐 금융위기부터 시작해서 리만 브라더스 다 거쳤거든요. 음. 장기 그래프를 보면 언제 그걸 거쳤는지 알 수도 없을 정도예요.
그렇죠.
어, 이 살짝 떨어졌던 게 그때야? 이런 느낌이 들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장기로 생각했을 땐 지금 하락은 하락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저희가 처음부터 좋은 기업에, 기업에 투자를 한다라는 마인, 마인드로 좋은 기업을 잘 고르고 잘 샀다면 좋은 기업을 살 생각, 좋은 기업을 잘 못 고른다면 제가 말씀드린 기업이나 인덱스만 샀다면 사실 이런 작은 하락은 정말 작은 하락일 거고요.
음, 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분명히 우상향 할 거라서요. 그냥 좀 천천히, 난 천천히 부자가 돼도 된다라는 생각으로 기다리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음,
멘탈적으로도 돈적으로도 가장 좋은 해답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저기 전업 투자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한번 좋은 말씀 하나 해주십시오.
네. 아, 모든 사람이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경제적 자유를 이뤘을 때 너무 행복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포기는 하지 마시되 너무 빠르게 경제적 자유나 전업 투자자가 되게, 돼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천천히, 에, 이거 안 돼도 좋아 라는 생각으로 하시는 게 과정이나 결과가 둘 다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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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너무 성급, 성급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음.
저도 십구 년 걸렸다. 네, 라고 생각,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디피님 모시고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그 그냥 일반적인 원론적인 얘기만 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네. 어, 그렇게 원래 이 원론적인 얘기가 사실은 근데 심플하고 단순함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도 오늘 와주셔가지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한번 초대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